전한길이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. 이재명 정부가 반미 외교를 해서 연 천오백조 규모의 미군 함정 정비 사업을 싹 다 빼앗겼다. 윤석열 정부 때는 다 따오던 걸 정권 바뀌자마자 동남아한테 넘겼다. 근데 말이야, 이거 또 가짜뉴스야.
국민 여러분, 이게 바로 팩트체크 뉴스입니다.
이 분 만에 설명할게. 먼저 미 해군 함정 정비 사업 규모부터 팩트체크 해볼게. 극우 커뮤니티에서 주장하는 연 천오백조 원은 사실일까? 근데 말이야, 연간 약 이십조 원 수준이야. 천오백조 원은 삼십 년 누적치로도 과장된 수치고, 한국이 최대한 수주에도 약 이백조 원 정도 될까 말까 한 게 현실적인 한계라고 해. 업계에서 가장 크게 잡아도 미 해군 전체 함정 시장을 이천삼십사 년까지 오백이조 원 규모로 추산하는 자료가 있긴 해. 하지만 이번 입찰 결과에서 한국 기업이 떨어진 건 맞잖아 라고 할 수 있는데, 이번 미 해군 군수 지원함 한 척 정비 사업은 누구나 참여 가능한 공개 경쟁이었고 가격이 가장 중요한 평가 기준이었어. 심지어 대통령 선거 이전에 결과 난 거야. 실제로 싱가포르 업체가 최저가를 써내서 낙찰됐고, 한화오션은 사업성이 낮다고 판단해서 중도 포기, 에이치디현대는 가격 경쟁에서 밀렸어. 정치적 이유, 외교적 소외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거지. 그렇다면 한국 조선업계는 정말 미 해군 사업에서 소외된 걸까? 미 해군도 한국 조선업계와의 협력은 한미 동맹의 상징이라고 평가할 정도로 기술력과 신뢰성을 인정하고 있고, 한화오션은 이미 미군 함정 정비사업 한 건을 성공적으로 마쳤고, 에이치디현대는 이제 시작이야. 팩트로 정리하자면 연 천오백조 원은 가짜뉴스, 실제로는 연 이십조 수준. 이번 입찰 실패는 가격 경쟁 때문이지 정부 외교 때문이 아니야. 한국 조선업은 이미 미 해군 정비 사업에 진출했고 앞으로도 기회가 많아. 전한길은 한국 기독교 그만 망신시키고 집에서 조용히 노후를 보냈으면 좋겠어. 우리 아이들에게, 부모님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자고.
안녕하세요, 정민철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계좌로 영상 제작 후원 부탁드립니다. 더 좋은 카메라, 더 좋은 마이크로 진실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